아, 근데 시가드. 아, 내가 좀만 더 집중했으면 치킨 먹었을 텐데. 일 라운드는 못 먹었을 것 같고 이 라운드는 먹을만 했던 것 같은데. 아다리가 존나 역겨웠어. 티에스지, 티에스지. 나 티에스한테 쳐맞아가지고 아다리가 피 감고, 아, 그러니까 원래 피를 안 감고 계단 봐야 되는데 티에스에 쳐맞아가지고 계단을 딱 봐야 되는데 갑자기 그 타이밍에 피 딱 감고 딱 뗐는데 페이탈 올라왔어. 존나 아다리 십 레전드. 빨리 잘해볼게요. 뭐 일단은 뭐 잘 해봐야지.
구독, 좋아요, 앙 너무 달아.
어? 한국인이냐? 닉네임이 한국인이었던 것 같은데?
내 집 하나. 끝!
Nice.
여기도 하나 있어, 삼 번에.
삼 번 하나?
응, 삼 번 하나. 와, 씨, 깜짝이야. 일 층에 숨어있어.
하긴 나 이거 살리고 갈게.
못 간다, 야, 못 간다, 못 간다, 못 간다.
오케이, I'm cover, I'm cover.
이 층 하나.
개피야.
피자 끝, 끝, 끝. 나이스.
와, 깜짝 놀랐.
그,
끝!
어, 여기 슬루루. 뛰어.
괜찮아. 나 미니.
어, 니?
오케이, 미니.
하이파이, 하이파이. I like mini.
미니도 세. 차소리.
Mini number one.
짬뽕이 돈다. 헤헤, blue, blue.
어,
어, orange, orange ping. 어, 박아?
어,
왔다. 담벼락.
박았는데.
학교 박았어?
삼 번, 이 번, 이 번. 수영장. 아닌가? 필, 일 번. 이 번, 이 번. 에이치피 원. 개피, 개피. 어, 쉣!
아, 안
어,
어?
돼.
어, 어.
어, 이상하다.
치다?
치 있다, 치 있다.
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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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
치, 오른쪽에 있다. 일 층 오른쪽 붙어있어.
건물 안에?
일 층 오른쪽 창문에 딱 붙어있어. 건물 안에. 일 층 오른쪽 딱 붙어있다.
응.
엄폐 잡아놨어, 나. 폭 있어, 나? 하나 더 뿌려줄게. 어.
야, 오른쪽 튀어나가는 거. 아, 씨.
치터, 치터.
폭 뿌려놨어.
아, 이 층 올라가면 죽대는데. 감독님 엄폐 있어요?
어, 난 있어.
화염병.
왼쪽.
왼쪽 왼쪽 왼쪽. 피다 끝.
나이스.
아! Yes.
아, 너무 싫어.
와, 초창에.
차소리, 차소리, 차소리.
확인.
로족 능선?
컷.
Good, nice.
수민공구님 깃털.
아, 나 미니 쓸 때 소음기 쓰면 안 되겠다. 그냥 마탱이 가버리네.
옛날에는 뭘 줘도 잘 썼는데 말이야.
나?
어.
그랬나?
심지어 옛날에는 소음기만 찾았었는데 애들.
근데 옛날 미니 소음기랑 지금 미니 소음기랑 다르잖아, 느낌.
똑같은데 스르륵 해줘서 그런 걸걸요?
아니야, 상, 상탄이 더 높게 튀는 것 같던데, 한 발 한 발이.
뭐 그건 맞아.
미니는 패치된 거 없는 거 같아.
너프 되긴 했대. 미니 데미지랑 반동. 옛날에.
얘네 빠지는 사운드였나 보다.
얘가 차 있어. 여기 어 추방됐다 한 명.
대탄?
Oh, stop, stop, stop.
야, 이거 사람 많은데? 감독님 사람 많아요.
Oh, some.
됐다.
야, 이거 X다.
아, 좋다. 아,
아, 쟤네 안 내려.
소피, I'm sorry.
아, 유자 안 올라온다. 소피아 살려야겠다. 야. 왜 소피아 왜 안 살려?
이번, 이번.
못 살려. 이거 머리 위에 세웠어요.
아, 너가 봐, 그러면.
아, 정말.
아, 까비.
우리 한 명 혹시 게임하다 말고 쇼핑한 거 아니지?
아, 아, 아 가고 있으면 뭔 소리야 뭔
와.
아, 설마.
소리야. 아예 차, 아 차를 뺏겨가지고, 아 차 뺏겼어 뺏겼어 나.
<laughs> 설마.
피오.
설마.
어, bye bye bye.
Korea?
어?
Korea?
뭐라 뭐라고? What?
Where you go?
어, I'm car 각판구 오케이? 차, 차, 어, 차 뺏겼어.
Oh, okay. <laughs>
차를 누구한테 뺏겨?
땅한테, 바위한테, 바위.
Ah, drive.
복수, 복수, 복수. 얘네들이야?
You know?
걔네 맞을걸?
응? 뭐야?
오.
그럼 방금 뛰던 애 하나랑 다시 하나가 끝이다. 해우소에 쓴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은데?
가버렸?
어?
한 명 네 머리를 돌겠다.
그니까 아씨, 가게 너무 열린다.
여기 못 올라가.
아, 컷! 복수 완료!
오,
보인다.
음. 아,
가세요? 한 명 뛰어오고 있는 거 아닌가?
제 사람 있어요. 미니가 아주 좋은 총이 아니구만. 내밀어, 개.
와, 두두두.
어! 어, 뺏겼.
아이,
아!
오, 까비.
나 그러면 차에다 빠질게.
어, 사 번에도 있는 거 지금?
사 번에도 있어요. 지금 사 번. 사 번, 사 번.
어, 그 자리야.
내 왼쪽 집 last. Last one. My home.
확인.
오케이. 어, 어,
컷, 컷. 헤이, 서피야, 서피야.
어, 소피아 리바.
내 집. 삼 층 발소리난 것 같은데?
와, 삼 층 집 있음?
딴 것 같아. 확실한 건 아닌데. 잘못 들은 것 같기도 하고.
어, 일 번.
어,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앞에 싸우고 있어서.
가볼게 일단. 내 집 조용하고. 내 오른쪽 밑에.
밑에 있다, 밑에.
한 팀 끝났어. 야, 차 한 팀 붙였다 이렇게.
지금, 지금 사 번 쪽.
어, 여기, 여기, 일 번 하나. 둘, 둘, 둘. 일 번, 일 번.
오른쪽 가보.
일반 하나 더 있어.
확인, 집 안에 있다. 이거? 뭐야? 뭐 투템, 아 뭐야, 애답이구나.
그죠?
건너편.
하나 더 기절.
사 번 조심. 끝 아닌 것 같아. 확실인 것 같아. 나 십구 층에 못 살려간다? 식감 사 번에 둘.
Nice, nice, nice. Finish, finish.
매니씨?
Finish, finish.
Somebody help!
살리러 가야 돼.
살려줘야 돼.
내가 가는 중.
사 번에 둘이고 북쪽에 더 있나봐.
어.
하나 끝이고. 능선은 끝이야.
Good.
능선가 노노노노. 해우소 둘.
오케이.
필. 하나 필.
어.
여기서 안에 셋이야.
폭 가야겠다. 나무 쪽에.
폭 안 들어갔어. 야, 소피아 잘 좀 까봐. 아, 나.
Last one, last one.
밖에 엎드리는 것 같은데?
소피아!
아!
어.
에?
In smoke, in smoke, in smoke, in smoke.
Smoke 안에 있대, smoke 안에.
확인. 능선이 쏴줄게 그냥 이거.
Good, good, good. 와.
둘.
<laughs>
<laughs> 죽을러 가라는데?
와.
사 번, 사 번.
Orange ping rock. One people.
오케이.
Run, run, run. 쟤 뛴다. 투 hit.
사 번 나무 뒤.
기절.
차 타고 내려간 애들 어디로 가는지 몰라.
차 타고 내려가는 하나 있었어, 하나. 사 번 쪽 가지 않았을까? 근데 저 끝에 하나 있겠다, 이거. 차를 바꾸고 갔나, 이거? 아, 내 앞 발소리, 차 소리.
아니, 아, 들린다, 들린다.
사 번, 사 번, 사 번. 끝났다, 끝났다.
해우소 잡았어.
해우소 끝?
끝, 끝, 끝. 여기도 끝, 여기도 끝, 다 끝.
아.
이거 니은자 죽었다, 니은자. 사 번 사람, 사 번 사람.
왼쪽으로 더 갑니다. 기다리고 가는 거. 하나 더.
그죠, 그죠.
갈집 나온다.
아, 폭 뭐야.
어어어.
갈집 박아줄게, 그냥 이거.
링.
오케이.
나 앞에 돌멩이.
돌비.
천천히 해, 천천히.
사 번.
이 번.
딴 팀도 꼬였어, 딴 팀도 꼬였어, 천천히. 야, 집에 없는 거지?
집이 없어. 지금 사 번. 사 번 필. 둘, 사 번에 둘.
고고? 고고?
다른 팀, 다른 팀, 다른 팀, 다른 팀이야, 이거. 지금 사 번 나무.
핑핑핑. 기절. 핑 나.
걔 잡은 거야?
아, 그래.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아.
나무 뒤.
오, 오.
사 번.
나이스.
사 번 올라간다, 나한테. 필. 올라간다. 지금 사 번까지. 끝났다.
여기. 이 번, 이 번, 이 번.
삼 대 삼. 쓰리 vs 쓰리.
야.
나 이거 메시아 쪽으로 간다. 다시아 쪽 뒤에 한 세 명 다 있네, 여기.
하나 기절. 어우, 왼쪽 각.
오른쪽 끝에 기절이에요?
아니야, 아니야. 가운데 기절. 아시아 둘, 거기 하나 기절.
확인했어.
걔네 밖에 다 깨.
엎드렸다.
어디 때렸는데?
지금 사 번 때려놨어.
연막에 사람 안 보인다?
바위 두 명일걸?
보인다, 야야. 핑 뒤. 아, 핑돌. 그리고 뒤에 돌 하나 더.
하나 기죠.
어디 기절?
두 개, 두 개절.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 사 번.
아, 이 번, 이 번, 이 번.
라스트 하나 사 번. 사 번 연막, 라스트.
오케이.
사 번 나무.
네, 그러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디야?
사 번 나무. 바로 들어갔어.
또 이거 연막 들어가서 한번 해보고 싶.
어딨어?
이렇게 하는 거구나.
나
나이스!
아씨. <laughs> 텐션 갑자기 올라가네?
<laughs>
레전드.